안녕하세요. 고고다육입니다. 여기는 수성구 사월동에 있는 아마존이라는 다육 농장입니다. 이렇게 제가 한 달 전인가 방울복랑금 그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잖아요. 그 농장이거든요. 이렇게 대단지 농장이 새로 오픈했습니다. 5만원 이상 택배가 가능하거든요. 창 종류도 많고 국민 다육도 많습니다. 제가 천천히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라우이네요. 라우이 5,000원입니다. 라우이 5,000원. 제가 천천히 옆으로 갈게요. 또 조금 큰 거는 라우이 10,000원입니다. 라우이 10,000원짜리. 여기는 염자금입니다. 요거는 염자금입니다. 염자금. 가격은 따로 안 적혀 있네요. 가격은 사장님께 따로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스톤입니다. 문스톤은 2,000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문스톤. 여기 쪽으로도 전체 샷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농장이 대단지고, 저쪽은 키핑동입니다. 키핑동. 용월입니다. 용월 1,000원입니다. 1,000원. 이쪽에 보니까 바이솔 종류도 엄청 많네요. 요즘은 또 바이솔이 또 인기가 많더라고요, 보니까.
블랙탑입니다. 블랙탑. 여기 블랙탑 보세요. 이파리 너무 이쁘죠? 자구들 나온 거 보십시오. 블랙탑 3,000원 하네요. 그죠?
그러면 거기로 제가 그러면 뭐 처음에 처음에
여기는 거미줄 바위솔인데 2,000원입니다.
아, 예, 예.
바위솔들이 정말 튼튼하네요. 여기는 뭐 따로 이름이 안 적혀 있는데 2,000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구 나오는 모습도 정말 귀엽습니다.
이게 내가 엑스플랜트에 이거 찾아봤는데, 잠깐만,
아보카도 크림.
110번, 110번 26,000원 올려놨다, 이거. 응? 이게 26,000원. 107번 26,000원.
이거는 살구 미임금인데 이것도 3,000원입니다.
26,000원. 아니, 요거 하시려고요. 요거, 제가 엑스플랜트 26,000원 노래 올려놨거든요.
하여튼 알아서 계산해 주세요.
예, 예, 예.
하느님이 다 알아서 해주시고
종류가 너무 많아갖고 제가 여기는 라일락 1,000원, 요거는 퓨어 엔젤 6,000원이네요. 여기도 좀 독특한 다육입니다. 그죠? 야콜 5,000원, 황금세덤 3,000원. 아유, 푸르푸르타니 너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니까 정말 숲이 온 느낌입니다. <laughs> 천국이라고 있네요. 천국. 8,000원입니다. 너무 넓어가지고 산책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창 종류도 엄청 많아요. 여기 보시면 라일락도 있습니다. 라일락.
제가 영상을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몰라서 카메라가 막 돌아갑니다. 페스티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자리를 잡았는데 3,000원입니다. 가격도 정말 많이 쌉니다. 그죠? 페스티벌, 그죠? 페스티벌. 여기는 바이솔 피핀이라고 적혀 있네요. 그래도 색깔이 너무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아기 자구도 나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엽네요. 그죠? 여기 농장도 저희 집에서 이제 차로 한 10분 정도 오면 되는 거리입니다. 가까운데 <laughs> 새로 대단지 농장이 생겼습니다. 퍼플 딜라이트 2,000원이네요. 이파리가 굵직굵직하니 너무 싱싱합니다. 오팔리나 이파리 한번 보세요. 정말 이파리가 튼튼합니다. 꽃대 올라오는 것도 있네요. 그죠? 얘는 연봉 5,000원입니다. 연봉도 이파리가 튼튼하네요. 여기는 묘제라고 적혀있네요. 12,000원. 창인 것 같아요. 창. 묘제. 창입니다. 라울 만원짜리. 요 하나는, 요거는 12,000원이고, 만원은 요게 만원인 것 같네요. 그죠? 만원. 여기 있는 거는 12,000원입니다. 요것도 12,000원입니다. 라울도 이만큼 많아요. 몰라코 받침이다. 여기는 2,000원짜리네요. 그죠?
여기는 러블리 로즈입니다. 아, 꽃송이처럼 너무 이쁘네요. 2,000원이라고 돼 있어요. 크리스탈 로즈입니다. 크리스탈 로즈. 멘도사 2,000원. 문스톤 3,000원. 문스톤입니다. 아기자기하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문스톤. 모노케로티스 5,000원 되어 있네요. 그죠? 프리티. 아, 프리티 색깔이 너무 이쁘게 물들었어요. 프리티 2,000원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 저쪽에는 키핑돔 이렇게 정말 그죠? 아직까지 상품이 다 들어오지는 않았는데 물건이 너무 많아 갖고 제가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도 블랙탑이네요. 블랙탑 여기 한번 보세요. 지금 이거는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들어서 블랙탑이 보면 볼수록 너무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끔씩 아마존 다육 농장에 와서 다육 정보를 이웃님들께 좋은 정보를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장님께서도 한 번씩 세일을 하신다 하시니까 세일 하실 때 제가 들러서 좋은 정보 이웃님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